안녕하십니까, Unfade입니다. 오늘 얘기해볼 주제는 바로 OCI가 지난주에 공시를 하나 냈습니다. 드디어 폴리실리콘 생산 중단 결정을 내렸습니다. 태양광 산업 체인 내에서 가장 상단에 있는 폴리실리콘 생산의 중단을 결정한 건데, 공시 내용을 보면 전체 매출액이 약 3조 원 정도 합니다. 연간으로 3조 원 정도 하는데 폴리실리콘 매출이 6,700억 원으로 매출액의 21%를 차지하는 작지 않은 규모입니다. 그럼에도 이번에 생산 중단을 결정을 했습니다. 사업 환경 악화에 따른 설비 가동 규모를 축소를 한 건데 2020년 2월 20일부터 생산 중단을 하기로 했습니다. 물론 해외 공장이 아닌 군산 공장에 대한 생산 중단을 결정을 했습니다. OCI의 3분기까지의 실적 내용을 보면 폴리실리콘 실적은 베이직 케미컬 부문에 들어가 있는데, 베이직 케미컬 부분 전체 매출액이 9,600억 원인데 폴리실리콘이 6,700억 원이니까 약 한 70% 정도를 폴리실리콘이 담당하고 있었고, 그리고 영업이익은 1,800억 원으로 적자입니다. 지금 업계에서 추정하는 걸로 보면 폴리실리콘 사업에서 연간 2,300억 정도의 적자가 난다고 보고 있는데, 이로 인해서 베이직 케미컬 부문은 아마 BEP나 적자 축소 정도로 돌아설 것 같습니다. 이러한 셧다운 결정을 내리면서 유형자산 손상차손이 7,500억 정도 발생을 했는데, 이제 앞으로 공장을 가동할지 안 할지 정확하지 않지만 일단은 셧다운 결정을 내렸기 때문에 앞으로 발생한 감가상각비에 대한 부분을 한꺼번에 반영을 하면서 이러한 손상차손이 발생하게 됐습니다. 물론 앞으로 폴리실리콘 가동에 사용된 설비를 처분할 때 이익이 날지 손실이 날지는 정확하지 않습니다. 여튼 이러한 부분을 반영시켰습니다. 그러면 실질적으로 OCI의 폴리실리콘 사업 규모가 어느 정도였냐를 보면, OCI의 폴리실리콘 공장은 국내 군산과 그리고 말레이시아에 있는데, 일단은 군산 공장에 대한 셧다운을 결정했습니다. 국내에 총 공장이 세 군데가 있습니다. P1, P2, P3 이렇게 공장이 세 군데가 있는데, P1 같은 경우 6,500톤, 그리고 P2가 10,000톤, P3가 35,000톤 정도 되는데, 일단은 P1은 설비 전환을 통해서 반도체용으로 전환하기로 했어요. 이 전체 규모가 52,000톤인데 일단은 P1은 살려두기로 한 거죠. 그리고 지금 폴리실리콘 스팟 가격을 보면 약 7불에서 8불 정도 합니다. 최근에 7불 정도 하는데 전체 생산 규모가 52,000톤인 걸 감안해보면 전체 capa액이 약 4천억 전후인 걸 알 수 있습니다. 공시에서는 생산 중단 분야의 매출액이 6,700억 원으로 나왔는데, 폴리실리콘 장기 계약에 따른 단가가 높은 계약들도 존재하기 때문에 이 정도 매출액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차이가 나는 부분이 있다는 걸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보시면 태양광 산업 value chain 내에서 폴리실리콘은 가장 상단에 위치해 있는데, 국내에서 폴리실리콘을 생산하는 업체는 OCI와 그리고 솔루션이 있었는데 이번에 OCI가 이 사업을 접게 되면서 한화솔루션만 국내에서 이 사업을 영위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인곳 웨이퍼는 국내에서 웅진에너지가 이 사업을 영위하고 있었는데 19년 5월부터 기업 회생 절차에 들어가면서 인곳 웨이퍼를 생산하는 업체는 국내에 단 한 군데도 없어지게 됐습니다. 그리고 국내에서 폴리실리콘을 생산하는 업체가 있었는데 2위 규모였죠. 한국폴리실리콘이었는데 18년에 법정 관리를 신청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유일하게 폴리실리콘을 생산하는 업체는 한화솔루션이 남게 됐는데 연간으로 4천억 정도의 영업이익을 거두고 있는 한화솔루션인데 여기 폴리실리콘에서만 연간 1,000억 원 정도의 적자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마도 한화솔루션도 계속해서 어려움이 가중되게 된다면 이 사업을 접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연도별로 보면 계속해서 글로벌 태양광 수요는 증가하고 있습니다. 가파르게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폴리실리콘 수급 현황을 보면 폴리실리콘의 수요는 역시 증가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폴리실리콘의 생산 능력이 너무 지나치게 공급이 과잉되고 있습니다. 지금 생산 수요는 연간으로 40만 톤 정도인데 폴리실리콘의 공급은 70만 톤으로 거의 2배 수준이죠. 이렇게 되다 보니까 OCI가 글로벌 공급 2위 업체임에도 불구하고 결국 셧다운을 결정하게 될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글로벌 폴리실리콘 수급 추이를 보면 과거에도 이러한 공급 초과 현상이 계속해서 발생했어요. 이 공급 초과가 거의 2배 이상 발생하면서 계속해서 업체들이 공급을 늘리면서 이러한 공급 초과 현상이 계속 발생했음에도 불구하고 공급이 계속해서 가파르게 증가한 거죠. 이런 상황이 지속되다 보니까 OCI의 폴리실리콘 사업은 결국 적자를 기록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EBITDA조차도 마이너스가 나오자 결국은 셧다운 결정을 내릴 수밖에 없었던 거죠. 원래 영업이익률이 마이너스라도 EBITDA가 플러스가 나오면 계속해서 사업을 영위할 수 있는데 이 EBITDA조차도 마이너스가 나오면서 결국은 사업을 접을 수밖에 없게 된 겁니다. 미래의 전망조차도 불투명하다고 생각한 거죠. 폴리실리콘 가격 추이를 보면 제조 원가, OCI를 기준으로 한 제조 원가가 2009년 100을 기준으로 2019년에 절반 이하로 떨어졌음에도 불구하고 이 시장 가격이 2009년에 100이었는데 2019년에 무려 13으로 떨어지게 됩니다. 이러니까 말이 안 되는 거죠. 이 정도만큼 계속 영업 적자가 발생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업을 접을 수밖에 없게 된 거죠. OCI가 2018년 1분기에 그래도 폴리실리콘 사업이 다시 잘 나갈 것이라는 기대감 덕분에 주가가 올랐지만 계속되는 폴리실리콘 가격 하락으로 주가가 이 고점 대비 3분의 1로 빠지게 됩니다. 그리고 과거의 주가를 보면 정말 <laughs> 재밌죠. 2011년만 해도 주가가 65만원까지 갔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주가는 63,000원으로 10분의 1 토막이 났죠. 이때 주가가 굉장히 잘 나갔던 이유가 있죠. 이때만 보더라도 폴리실리콘 판매만으로 매출액이 2조 원을 기록했었고 그리고 영업이익은 무려 7천억 원을 기록했었습니다. 하지만 1년 만에 이러한 상황이 완전히 바뀌게 되죠. 폴리실리콘 가격 급락으로 35% 영업이익률을 기록하던 부분이 1년 만에 적자를 기록하게 됩니다. 2011년만 하더라도 매출액의 절반을 폴리실리콘이 담당하고 있었는데 2012년에는 4분의 1로 줄어들게 됩니다. 그리고 EBITDA 역시 70%를 폴리실리콘이 담당하고 있었지만 1년 사이에 무려 이 사업 부분의 비율이 절반으로 줄어들게 됩니다. EBITDA 역시 1조 3천억 원 하던 게 6,900억 원으로 절반으로 줄어들게 되는 거죠. 폴리실리콘 가격이 2011년만 하더라도 80불을 했었어요. 하지만 이 가격이 무려 2년 만에 거의 100에서 20 수준으로 가격이 내려가게 됩니다. 이렇게 되니까 사실상 업체들이 굉장히 어려움을 겪게 될 수밖에 없는 거죠. 이 당시만 하더라도 OCI의 폴리실리콘 자신감은 하늘 높은 줄 몰랐었습니다. 폴리실리콘 증설 계획을 보면 2009년에 5,000톤밖에 안 되던 게 2013년까지 무려 10배의 증설 계획을 발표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 폴리실리콘 가격 하락 여파로 기존의 4공장, 5공장을 증설하기로 했던 거를 무기한 연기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debottlenecking이라고 해서 설비 공정의 투자를 통해서 생산 능력을 올리게 되고 4, 5공장은 무기한 연기하게 됩니다. 이 당시에 설비 증설 계획을 보면 기존에 42,000톤의 설비가 있었어요. 근데 P4, P5 이제 4공장, 5공장의 설비는 기존의 2배 이상이 되게 됩니다. P4가 2만 톤이고 그리고 P5가 2.4만 톤의 증설을 계획하면서 기존보다 폴리실리콘 생산 능력이 2배 이상으로 증가할 계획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 가격 하락으로 이게 무기한 연기되게 된 거죠. 그러면서 2012년에 영업이익이 적자를 기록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때까지만 해도 EBITDA가 굉장히 높은 수준의 흑자였어요. 하지만 이번에 셧다운을 결정하게 된 거는 상황이 좀 다르죠. 영업이익은 물론이거니와 EBITDA조차도 마이너스를 기록하게 되면서 더 이상 이 사업을 통해서 돈을 벌 수 없다고 판단하게 된 거죠. 이 당시에 폴리실리콘 가격 하락과 지금의 폴리실리콘 가격 하락은 이런 차이점이 있게 된 겁니다. EBITDA가 이 정도로 차이가 나면서 결국은 사업을 셧다운하게 된 겁니다. OCI가 글로벌 생산 능력이 2위 업체입니다. OCI와 바커가 2, 3위를 엎치락뒤치락 하고 있는 수준인데 글로벌 1위 업체는 어떤지를 보면 글로벌 1위 업체가 바로 GCL이라고 해서 중국 업체입니다. 보리협음이라는 중국 업체인데 이 업체 역시 최근의 상황을 보면 별로 다르지 않아요. 2018년 상반기만 해도 GP 마진이 16%였고 그리고 EBITDA 역시 25%까지 나왔었지만 2019년 상반기에 GP 마진이 거의 BEP 수준에 나왔었는데 EBITDA 역시 10%로 2018년 상반기 25%보다 15% 줄어들게 됩니다. 1위 업체도 이런 어려움을 겪고 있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좀 주목할 만한 업체가 있습니다.
여기서 보이는 다코라는 업체입니다. 원래 2013년만 해도 6,000톤 OCI, 바커, GCL과 비교해서 잽도 안 되는 회사였습니다. 그런데 2019년에 무려 10배 이상의 증설을 통해서 지금 OCI와 바커의 생산 능력을 따라잡았습니다. 거의 따라잡았는데 이 업체를 단순히 생산 능력으로 제가 주목해 본 건 아니고요. 이 회사가 OCI와 다르게 폴리실리콘 사업에서 굉장히 많은 돈을 벌고 있습니다. 이 회사의 주가가 하루 만에 12%가 올랐는데 OCI가 셧다운 결정을 내리자 폴리실리콘의 공급 과잉이 해소되지 않겠냐는 기대감에 주가가 하루 만에 12%가 올랐습니다. 그리고 이 업체의 몇 년간의 실적을 보면 OCI와 굉장히 다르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OCI의 폴리실리콘 사업만 따로 떼와서 매출액과 영업이익을 가져왔는데 OCI가 2014년과 15년에 적자를 기록할 때도 이 업체는 영업이익률 흑자를 기록했고, 그리고 2018년에 OCI가 적자를 기록할 때도 이 업체는 무려 27%의 영업이익률을 보여줬습니다. 도대체 폴리실리콘 가격이 굉장히 급격하게 떨어졌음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이 업체는 영업이익률을 흑자를 기록할 수 있었느냐? 이 업체의 생산 원가가 나와 있어요. 이 업체의 생산 원가와 그리고 감가상각비가 나와 있는데 감가상각비를 포함시키고도 최근 생산 원가는 8불 수준입니다. 감가상각비를 제외하면 6.65불 수준으로 OCI가 10불이 넘는 생산 원가를 가지고 있다는 걸 감안할 때 다코의 생산 원가는 그 절반 수준입니다. 그러면 이 업체가 도대체 어떻게 이러한 생산 원가를 보유할 수 있느냐를 보면 2012년 12월까지 원래는 충칭에서 생산을 했었습니다. 하지만 2012년 12월에 충칭에서 생산을 중단하게 됩니다. 생산은 중국의 내륙에 위치해 있죠. 여기에 위치해 있었는데 이 공장을 충칭에서 13년 2분기부터 북서부 지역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신장으로 이동을 하게 되는데 이쪽으로 이동을 하게 되죠. 이쪽은 이제 산악 지역이죠. 충칭과 다르게 굉장히 이점이 있습니다. 중국 내륙 지역인 이쪽 충칭 지역과는 다르게 북서부 지역은 일조량과 풍량이 풍부해서 태양광과 풍력 발전에 굉장히 유리합니다. 그래서 굉장히 낮은 단가에 전기를 공급할 수 있고, 그리고 석탄산지이다 보니까 원재료 수급까지 원활하다 보니까 화력발전소에 들어가는 원재료비가 굉장히 낮습니다. 이렇다 보니까 전기 가격이 굉장히 저렴한 편이에요. 국내 전기 가격이 산업용 전기 가격이 106원이었습니다. 하지만 중국 북서 지역, 이쪽 지역의 전기 가격은 27원으로 국내 가격의 4분의 1 수준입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 폴리실리콘을 만들 때 생산 원가의 35%가 전기 가격이에요.
그래서 이 부분을 절대 무시를 할 수 없죠. OCI가 폴리실리콘을 만들 때 전기 가격의 원가만 35원을 드는데 다코는 이러한 지리적인 이점을 이용해서 폴리실리콘 생산 원가에서 전기 가격이 드는 원가가 OCI 대비해서 4분의 1밖에 발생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서 벌써 26원을 아끼고 가는 거죠. 그러니까 아예 OCI와는 비교가 안 되는 겁니다. 이렇게 전기 가격이 저렴하다 보니까 생산 원가가 굉장히 낮았고요. 그리고 생산 원가가 낮다 보니까 이렇게 이익률을 많이 가져갈 수 있었던 겁니다. 그러면 최근에 다코가 실적이 어떠냐를 보면 폴리실리콘 가격이 워낙 많이 빠졌기 때문에 19년도에는 거의 또 여기서 또 빠졌죠. 여기서 또 빠지는 거 정말 이해할 수 없지만 여기 최고 18년만 해도 18불까지 갔던 폴리실리콘 가격이 거의 1, 2년 사이에 다시 또 반토막이 나면서 다코 역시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2019년 2분기에는 적자를 기록하긴 했지만 다시 3분기에 10% 수준의 이익을 기록하게 됩니다. 그리고 EBITDA를 보면 2018년에 거의 EBITDA가 40%가 나왔어요. 그러니까 사실 비교가 안 되는 거죠. 이 비교가 자체가 불가능한 겁니다. EBITDA가 40%가 나온다는 거는 이 사업을 계속 영위할 수 있다는 거죠. 이러니까 사실 OCI와 다코는 비교 자체가 불가능한 겁니다. OCI는 EBITDA조차 마이너스가 나오니까 다코는 EBITDA 마진이 40%이기 때문에 OCI가 EBITDA가 적자를 기록하는 것과는 비교가 안 되는 거죠. 이렇게 셧다운을 결정을 하면서 OCI는 말레이시아 폴리실리콘 공장에 집중하게 됩니다. 이제 군산 폴리실리콘은 셧다운을 하고 말레이시아 폴리실리콘에 집중하게 되는데 여기에서 제조원가 절감 로드맵을 제시하게 됩니다. 추가적인 재료비, 유틸리티비, 감가상각비 절감을 통해서 이제 2020년에는 기존의 2019년보다 11%의 제조원가를 절감하겠다는 계획을 제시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말레이시아 생산 원가를 8불 수준으로 낮추겠다는 로드맵을 제시하게 됩니다. 기존의 군산 공장이 10불에서 13불 정도였는데 말레이시아 공장은 8불 수준으로 생산 원가가 굉장히 낮죠. 그리고 기존의 군산 공장의 P1을 설비 전환을 통해서 태양광용이 아닌 반도체용 폴리실리콘으로 전환하겠다는 계획을 내놓게 됩니다. 기존에도 반도체용으로 폴리실리콘을 제조하고 있었는데 P1 설비 제조 전환을 통해서 이 반도체용 폴리실리콘의 판매를 2022년까지 5,000톤으로 증가하겠다는 계획을 이번에 내놨습니다. 반도체에 적용되는 폴리실리콘은 태양광보다 더 높은 고순도의 품질을 요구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가격도 기존의 태양광 폴리실리콘이 7불이었던 거에 반해서 반도체용은 30불로 굉장히 ASP가 완전히 다르죠. 그리고 작년부터 일본의 수출 제재로 국내 업체들이 일본에서 공급받던 이러한 소재를 국산화시키면서 이러한 수혜를 받을 거라는 기대감도 작용하면서 여기에 반도체로 폴리실리콘을 돌린다는 기대감이 굉장히 높습니다. 가격이 높고 이러한 기회가 있긴 하지만 기존의 태양광용 폴리실리콘 capa가 52,000톤이었고 물론 가격이 낮긴 하지만 여기서 생산 가능액이 3,640억 원이었던 거에 반해서 반도체는 ASP가 높긴 하지만 capa가 5,000톤 정도로 생산 가능액이 1,500억 원으로 굉장히 많이 줄어들게 됩니다. 그러면서 여기서 아무리 영업이익률을 높게 가져간다 하더라도 과거의 태양광보다 과연 여기서 절대적인 영업이익을 많이 가져갈 수 있을지에 대한 의문이 들기도 합니다. 이제 앞으로 OCI가 설비 전환을 통해서 태양광 폴리실리콘이 아닌 반도체형 폴리실리콘을 원활하게 공급을 해서 영업이익을 거둬서 이제 적자를 탈피해서 좋은 성적을 낼지 앞으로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